오늘도 마을에서 이것들을 팔고 있지. 엄청난 무기들. 물론 이거 장비들은 내가 쓰는 거고, 나가볼까. 룰루룰루루, 몇 뼈가 있지? 마을 주민들은 다 떠났다. 다 빼고. 그래서 난 지금 혼자다. 에이, 화살! 아유, 활도 안 쓰는데. 에이. 아, 뼈는 챙기자. 아, 화살은 버려. 버려래. 화살은 버려. 왜냐면 뼈가루 만들려고. <laughs> 빵이라도 만들어야지. 빵이라도 만들어 먹을 거야. 와, 어딨어? 여기 있다. 먹었고. 다시 키워야 되네. 일단 집에 돌아가. 잠깐 렉이 걸렸나 보네. 작업대. 어차피 아무도 없는데 뭐. 어차피 아무도 없는데 뭐. 어차피 아무도 없는데 뭐. 이거 뭐야. 아, 누가 썩은 고기를 돌려. 누가 나한테 썩은 고기를 줬어, 이씨. 필요도 없는 거. 어우. 응? 아우, 아우, 아우. 아, 그냥 차라리, 아우, 차라리 밖에나 나가볼. 뭘 보냐, 쟤. 나를 보고 있는 거야. 잠깐만 와보세요. 네, 왜요? 아니, 상자 열어봐요, 열어봐. 아, 진짜. 아, 왜요? 상자. 이게 뭔데요? 수상한 음료. 아까가 마셔보세요. 사기 아니야? 제가 옛날에 연구소에 있을 때 사기를 진짜 많이 당했거든요. 아, 이번엔 사기 아니에요. 사기는 한 번 빼고 다 사기였는데. 룰루룰루루. 일단 목말랐는데 잘됐다. 먹어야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지금 나한테 호교석이 있는데. 저거 뭐야? 좀비 피그맨이잖아. 뭐야, 이런 거 잡으라고? 왜 이런 유치한 얘를 잡으라고? 아이, 정말. 쟤 올려가라. 아우, 씨. 일단 얘부터 없애고. 쟤 누구야? 야! 이게 정말! 근검했듯. <clears throat> 배고파. 벌써 배고프려 해. 벌써 배고프려. 아, 나 왜 이거 먹었니? 아! 그러고 보니 라이터가 없네. 라이터 만드는 법이 뭐였더라? 일단, 이제 설치된다. 라이터 만드는 법이 철개랑 부싯돌? 근데 여기 절개 없는데. 나 절개 없는데. 나 절개 없는데. 근데 배고프다. 안 돼, 안 돼. 꿈이었나? 저 지옥문? 꿈이 아니었나? 그럼 증거를 없애면 돼. 아, 이게 아니지? 예이, 저런 지옥문 같으니. 저거 마시면 지옥으로 가는 거였어. 그거 뭐였지? 아. 으악! 나의 힘으로 곡괭이를 구했다. 저 지옥문을 없애버려야 돼.
사기꾼 좀비한테 안 구해줄 거야. 에이, 그래도. 감히 나한테 어그로 끌려? 씨, 나한테 어그로 끌리면 어쩔 수 없지. 잘 가. 지옥문 저런 거 깨버릴 거야. 아, 맞다, 이거 한참 봐야 되지. 됐다. 그리고 이 흑요석은 내 거. 그리고 이거 흑요석 되게 비싼 건데, 나이스. 사기꾼님, 고마워요. 덕분에 잘 쓸게요. 야! 야, 내 흑요석 내놔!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든 지옥문에 네가 부셔버리면 어떡해! 네, 이거 팔아서 떼돈 벌게요, 저. 안녕! 끝.